홍산 마늘에 대해서 너무 중요한 얘기를 해주시는데 잠깐 들어볼게요.
녹색이 요게 특기인데, 이게 몽고 반점이라고 그러는데 녹색 반점 요거 클로로필, 이게 일반 마늘에 비해서 한 열다섯 배 많다는 거예요.
예.
근데 문제는 얘가 당분이 많아. 당분이, 당도가. 그래서 얘는 마늘을 대, 주대를 잘라서 망작업을 해놓지 않아요. 그래서 후황을 돌려줘요. 계속 빨아 당겨서.
아,
지금 여기에 있는 후황은 앞 바람을 당겨.
예.
바람을 부는 게 아니고, 여기에 후황, 여기는 그게 특별한 기술을 가지고 있는 거지.
예, 건조기 말씀하시는 거죠?
저 건조기가 다른 집에 가면 선풍기를 부은단 말이야.
예. 예.
근데 얘는 바람을 당겨. 그래가지고 저 바깥에 있는 바람을 이리 끄집어 들여가지고 얘는 바람을, 이 안에 있는 수분을 다 빨아들이는 거야.
아,
우리가 그 집안에 가면은 환풍기가 식당이나 이런 데 가면은 연, 연기 나잖아요.
예.
고기 구우면은 그 연기를 빨아내는 데가 있잖아요.
네. 네.
얘는 빨아, 빨아서 말리는 거예요. 다른 마늘에 비해서 껍질이 두꺼워요.
예, 예.
그래서 이 마늘과 마늘 사이에서 끝까지 이게 안 떨어져. 그래서 얘를 완전히 마른 상태에서는 여기를 전지가 딱 잘라서 얘를 길이 이만큼 잘라야 돼. 이만큼. 이만큼 잘라서 얘를 어떻게 요거 하나씩 떼야 되냐면은 안 떨어져. 죽어도 안 떨어져. 그래서 얘를 잘라가지고 요렇게 쳐야 돼. 이렇게. 여기 돌 망치야 딱.
아, 예. 쭉 분리할 때
촛불에. 그런 식으로 쳐야 되는 거고,
보관은 어떻게 할까요?
이거 보관하려면 실패 안 하려면은
예.
건조. 잘 말려. 가지고 가서도.
그냥 베란다 같은 데다 그냥 계속 놓을까요?
무조건. 무조건 말려야죠.
예.
이거 그냥 뭉탱이로 이렇게 걸어, 거, 이렇게 뭉탱이로 걸어 놓는 건 상관이 없는데, 양파망에다 넣어놓으면은 구십구 퍼센트 녹아서 없어져.
예. 아, 녹아요?
당, 예, 당분이 많아가지고.
아, 우리 그,
일반 마늘에 비해서 당분이 많아요, 이게.
예. 그럼 김장 때까지 쓰려고 하는데 말려야 되겠네요, 그럼.
마늘은 어떤 마늘이든 간에 제일 잘 말려야 돼. 무조건 잘 말려야 돼요.
근데 홍산 마늘은 당분이 많기 때문에 더 잘 말려야 된다는군요.
더 잘 말려야지.
아, 예.
앞으로 이 마늘이 자꾸 우리 그 농민들한테 이게 이 분포가 돼가지고 그 스페인산이라는 그 이 스페인산 하면 선입감이 생기잖아요.
예. 예.
그게 원래 원산지가 스페인이야. 우리 식당에 가면은, 농협 하나로마트 가면은, 마트 가면은 깐 마늘로 나오는 거는 난지형 대서 스페인산 마늘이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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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중국에서 들어온 건데 그건 원산지는 스페인이고, 그 마늘이 보다 그 마늘보다 이 마늘이 많이 심어져야 된다 그 얘기예요.
네. 아, 네.
그래야 우리 대한민국 발전이 더 되지 않냐 그런 얘기예요.
네.
예, 감사합니다.
이 얘기가 이게 얘는 구월 십오일에 심어도 아무 문제가 없어.
예.
시월 십오일에 심어도 문제가 안 생겨.
예.
십이월 이일까지만 심으면 올해 수확하는데 상관이 없어요.
예. 네.
내년에 수확하는데.
네.
홍산마늘은 육쪽이어야 돼. 근데 육쪽이 아니잖아요. 보면은 여기서부터 육쪽이 아니라는 거지. 마늘이 스페인산 마늘 마냥 백이 싫게 나오잖아.
육쪽이 아니고 저도
이거 이렇게 나와버리잖아. 이렇게 돼서 여기서 쪽이, 얘가 여기서 쪽이 눈이 여기 형성이 또 됐다고. 그래서 얘를 쪽분리를 또 해서 심어야 돼. 그, 그렇지 않으면은 얘는 마늘구에다 심어버리면 두 개가 나와.
예.
마늘 한 통에서.
아, 쌍둥이가 나오는 거네요.
예, 그렇게 나오는 마늘이 많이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쪽분리 잘해야 돼요.
예.
여기 보면은 제일 중요한 건 요거 주화예요, 주화.
예.
이 마늘은 계속 얘를 종자로 쓰게 되면은 쪽이 많아져요, 쪽이.
네.
이 마늘 뿌리가 이렇게 기르면 정말 건강한 거예요.
예.
홍산 마늘하고 다른 게 뿌리기가 길잖아요.
예. 아,
얘는 추우면 기어들어가, 지가. 얘는 얕게 심어도, 얕게 심어도 자기 몸 종족 번식, 자기 몸 관리를 하느라고 땅으로 자꾸 들어가요. 그래서 얘는 혹으로 캐야 돼. 기계로 캐든지.
예.
홍산 마늘은 뽑아서 캐, 그냥 뽑아버리고. 그런데 아까 얘기했듯이 저기 있는 마늘이 난지형 대서 마늘인데, 쟤는 왜 기계로 캐야 되냐면은 쟤는 캘 때쯤 되면 주대가 다 넘어져요.
네. 맞아요. 넘어져요.
음, 음.
쓰러지더라고요.
시기가 되면은 빨리 안 캐면 벌마늘 돼요.
네.
주대가 쓰러져 버리고, 그래서 수확이 하기가 힘들어.
네. 네.
그래서 쟤는 판매가 용이래, 농촌에서. 왜냐? 바로 밭에서 잘라서 바로 가지고 오면 수매를 해서 받아.
네.
홍산 마늘을 건조해서 가져와야 돼요.
홍산마늘은 농부가 그럼 건조를 일 차 해서 갖고 오셔야 돼요?
밭에서 깔아놓고 말려야 돼, 이거는.
예.
마늘을 우리가 이제 뽑잖아요.
네.
뽑으면 얘가 이제 마늘이 바깥에 내놓으면 보여.
예.
그러면 얘가 햇빛에 데여.
네.
그래서 데인다고 그러거든.
예.
얘를 데이지 않기 위해서는 뽑고 가면서 이렇게 덮어간다고. 그게 덮어지잖아.
아, 네. 네.
또 뽑아가면 덮어지잖아.
예.
계속 가면서 마늘이 덮어지는 거야.
네.
마지막에 요것만 다른 걸로 덮어지면 이 마늘 다 덮어진 거야.
예.
자연건조.
예.
이 육종 마늘이 그렇게
예. 예. 이렇게 건조하면 된다는 거죠?
둔 거지.
아, 예. 감사합니다.
가까운 영역에.
좋은 마늘 고르려면 어떻게 고르면 돼요?
그리고 여기, 여기 알통이 나왔잖아.
알통. 아, 요 알통이요.
넓적하잖아. 애가 잘났듯이.
아, 바닥이 넓적해야 돼요?
예, 그렇, 여기 있는 마늘은, 마늘로 보면은 미스코리아야, 미스코리아.
네. 아, 미스코리아 진쯤 되는 거예요?
네, 이 정도면. 이 빛깔 좋죠? 야무지죠? 잘 여물었죠? 소비자들한테는 이 마늘은 갈, 버릴 게 없어.
어,
관리를, 땅이 좋은 땅에서 나온 거야. 그러니까 요거는 백 퍼센트 밭마늘.
백 퍼센트 반마늘이요.
네.